오늘 아침 말씀 로마서 11장 36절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누구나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전능이라고 시인하면서 하나님 이런 일도 하실까 하면서 의심하지 않나요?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고 계시는데 다른 생각할 필요가 없죠. 오늘 이 본문 말씀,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지으셨다는 거죠. 또 주로 말미암고라는 것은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바로 그 뜻을 이루신다는 거죠. 만물만 아니라 만사를 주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물을 만드실 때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모든 만물의 근원이시고 목적을 두고 만드셨고 그 뜻을 이루신다는 거 분명히 우리가 인식을 바로 해야 합니다. 섬세하신 뜻 아래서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세요. 지으실 때부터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만사라는 게 만물로 인해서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그 만사에는 우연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만사에도 하나님 뜻이 꼭 담겨 있다는 거예요. 만사가 하나님 뜻입니다. 여러분, 우연이라든지 필연이라는 그 어디까지나 사람의 이성에 기초한 판단이죠. 하나님께는 그것마저도 뛰어넘으시는 거예요. 만물에 하나님의 뜻이 담겼다고 믿으신다면 분명히 이렇게도 믿으셔야 돼요. 만사가 하나님의 뜻이다. 그것을 믿는 자는 삶에 늘 기대가 살아있는 거예요. 팬데믹이 아무리 창궐하더라도 하나님이 그 위에 계신다. 아니, 인류 역사가 어떻게 돌아가든지 하나님은 그 모든 것 위에 계신다. 우주가 아무리 광활하고 무한하다 하더라도 그 무한한 우주 너머에 계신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부분을 그냥 우연으로 넘겨버리고 있나요? 아니면 자연 법칙 안에서 일어나는 당연한 일로 그렇게 여기고 넘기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거의 다죠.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은 얼마나 큰 자인지 아세요? 삶의 작은 일들 속에서 아주 민감하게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물론 헤아릴 길 없이 무궁무진하죠. 하지만 성령께서 깨우쳐 주세요. 우리가 정말 알려고 한다면 성령님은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무관심이 하기 때문에 모르고 만나는 거죠.
정말 삶의 작은 일들 하나하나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다 보면 하나님 하시는 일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기쁜 일인지 아세요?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될 때 바로 내 자신 앞에 열린 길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하시는 일을 모르거나 못 봤다면 모르고 말 그런 길이죠. 내 앞에 열린 길을 보면서 그것이 하나님 주시는 소망이 됩니다. 어디까지나 우리가 삶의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자에게 이런 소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하나하나를 지으셨죠. 깊으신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뜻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내 판단, 내 욕구, 내 뜻에 의한 삶을 산다면 어떨까요? 믿음은 구원받는 수단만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음이에요. 결국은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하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고 그 뜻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뜻입니다. 만유의 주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뜻, 그 안에 모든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이 가치는 진짜 가치이고 하나님이 보시는 가치, 영원한 가치입니다. 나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바로 최고의 삶이죠. 내 힘 가지고 내 재능 가지고 내 최선을 다해서 아무리 열심히 만들어 봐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 최고의 삶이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영원한 상급이 따르는 삶입니다. 바로 이 삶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의 섬세한 이끄심에 우리가 늘 깨어 있어서 매 순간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